몸이 그냥 훅 하고 열리면서 공이 깎여 맞거나 아니면 열리면서 손목이 조금만 돌아가면 아예 왼쪽으로 당기는 그런 샷이 나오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소영 프로입니다. 오늘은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한 체크포인트 두 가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어, 슬라이스가 나거나 혹은 왼쪽으로 당기는 어, 극과 극의 샷이 나오는 분들은 오늘 레슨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랄게요. 어, 우선 첫 번째는 어드레스입니다. 어, 뭐 키가 크신 분들이 있고 키가 그렇게 크지 않으신 분들도 있고 팔이 긴 사람도 있고 짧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다 나열할 수는 없으니까 제가 어, 천천히 중요 포인트만 설명을 드릴게요. 어드레스가 일단은 드라이버는 상향 타격이 되어야 하니까 중심이 공보다 뒤에 있어야 한다. 이 부분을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내가 어, 똑같이 뭐 왼발 뒤꿈치에서 한 볼 한 두 알 이렇게 왼쪽에 뒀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왼쪽 골반이 이렇게 공보다 나가 있는 형태가 된다. 이럴 경우에는 조금 더 공을 왼쪽에 두시는 게 좋고요. 공을 많이 왼쪽에 뒀는데 골반이 이렇게 빠지는 느낌이 난다. 그래서 그런 분들은 공을 조금 더 중앙 쪽으로 가까이 가까, 가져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왼쪽 골반이 이렇게 튀어나가 있는 너무 중심축을 갖게 되면 지금 상체는 뒤로 가 있지만 이 하체, 이 코어에서 배꼽은 약간 왼쪽으로 많이 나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백스윙을 한 다음에 조금만 체중이 많이 나가더라도 어, 센터에서 왼쪽으로 많이 이동되기 때문에 어, 로테이션을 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심하지 않으면 상관이 없겠지만 어드레스를 했을 때 상체랑 하체가 이렇게 아예 반대로 되어 있는 분들 있죠. 그래서 상체를 아무리 공보다 뒤로 해도 막상 치려고 할 때는 이렇게 뭐 찍혀 맞거나 뭐 로테이션 할 수 있는 공간이 없다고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 체크 포인트를 꼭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체크 포인트는요. 어, 우리가 마찬가지로 중심이 앞으로 나가면 안 된다. 상향 타격이 돼야 되니까 뒤에서 쳐야 된다. 모두 알고 계세요. 근데 하지만 임팩트가 될 때 이 발이 완전히 붙어서 오른쪽을 짓누르고 오른쪽 측면을 짓누르고 있는 느낌이면 이렇게 몸이 빠지는, 왼쪽 벽이 빠지는 역할이 돼요. 그래서 다운스윙하고 이럴 때는 오른쪽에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 상관이 없지만 임팩이 이루어질 때는 오른발이 조금은 임팩을 하려는 느낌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좀 버텨주려는, 그래서 제가 느끼기에는 칠 때 발이 약간 이쪽으로 힘을 쓰는 느낌이 나거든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몸이 밀릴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야 왼다리가 이렇게 버텨주는 벽 역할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가만히 놓고서는 왼쪽 허벅지에 힘을 준다거나 어, 많이 힘들거든요. 그래서 얘가 밀어내려는 힘이 있어야 얘가 반대로 이렇게 버텨주면서 지금과 같이 딱 임팩이 이루어지는데, 다운스윙 하면서 오른쪽으로 무너뜨리고 칠 때도 또 오른쪽에 이렇게 무너뜨려 버리면 몸이 그냥 훅 하고 열리면서 공이 깎여 맞거나 아니면 열리면서 손목이 조금만 돌아가면 아예 왼쪽으로 당기는 그런 샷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다운스윙 할 때 오른다리를 차거나 이러면은 우려하시는 대로 어, 중심이 너무 왼쪽으로 이동될 수도 있지만 임팩트를 할 때는 오른발이 같이 목표 방향으로 힘을 조금 써줘야 어때요? 지금 잘 돌아가죠, 몸이? 근데 왼쪽 허벅지가 이렇게 단단한 느낌이 나요. 왜냐면 오른발이 이렇게 밀려고 하니까 얘가 버티려고 하는 힘이 생기겠죠? 그래서 임팩트 할 때는 오른다리가 오른쪽 측면을 계속 누르려고 하면 왼쪽 벽이 무너지는 형태밖에 안 되니까 이 두 가지 체크 포인트 꼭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어드레스 때 왼쪽 골반이 너무 나가 있지 않도록 볼 위치를 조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임팩트에 닿을 때 팔로스루에 갈 때 좀 오른발이 버텨주면서 있어야지 왼쪽 벽, 왼쪽 허벅지에도 힘이 생기는데 그냥 오른쪽 하나에만 딱 이렇게 짓눌러 버리려고 하면은 아예 몸이 빠지거나 그래서 손목이 조금만 돌아가면 왼쪽 가고 로테이션이 안 될 수도 있고요. 왼쪽 갈까봐 이렇게. 두 가지 체크 포인트를 좀 신경 쓰셔서 연습을 해보신다면 어, 조금 더 슬라이스나 혹은 아예 당기는 샷, 이렇게 극과 극인 샷에 조금 덜 영향이 있을 테니까요. 오늘 레슨 영상 보시고 어드레스 checkup 한번 해보시고 어, 두 번째는 임팩트 할 때 내가 너무 상향 타격을 위해서 계속 다운스윙 임팩트 내내 오른쪽을 너무 이렇게 기대면서 치진 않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 연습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레슨 영상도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